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한화갤러리아가 금요일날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조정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주주분들이 좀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현재 윗꼬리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의 윗꼬리는 전혀 걱정하실 만한 움직임이 아니죠. 한화갤러리아는 이 앞전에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매물대가 어느 정도 쌓여 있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매물대를 한번 소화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매물 소화라는 것 자체가 주가를 추가적으로 상승시키기 위해서 물량 소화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자, 한화그룹 관련해서 추가적인 이슈가 나왔죠. 인적 분할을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제 승계 때문일 거다라는 내용의 이슈가 나왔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 내용이 나오기 전부터 지금 인적 분할을 하는 이유가 승계 때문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 한화갤러리아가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회장의 삼남 김동선 부사장이 신설법인을 총괄하는 상황인데, 지금 상황에서 이 김동선 부사장이 한화갤러리아를 총괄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신설법인은 한화갤러리아를 중심으로 뻗어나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수혜는 이 한화갤러리아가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가장 중요한 게 이번 인적 분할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한화그룹의 몸값 높이기다라는 관측도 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이 디스카운트 요인을 해소를 하고 본격적으로 이 재밸류 평가를 받겠다라는 의지도 담겨있기 때문에 인적 분할과 더불어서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여러가지 정책도 펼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한화그룹의 주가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 value 자체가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한화갤러리아도 그에 따른 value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 말씀드린 대로 이번 인적 분할하는 신설법인은 한화갤러리아가 중심이 될 거기 때문에 그에 따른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주가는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이슈를 바탕으로 주가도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해내기 위해서 이 박스권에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윗꼬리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게 아니라 현재 윗구간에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만 잘하시고 또 목표가 설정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다시 있을 상승에 정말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앞으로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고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월요일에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천칠백 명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이 무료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아홉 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세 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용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홉 시 장 시작 전에 채널방에 세 개 종목을 올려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케이엠제약은 오늘 유통계약 체결 관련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케이엠제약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이십 퍼센트 위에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었겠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양지사는 오늘 장 초반에 지수의 하락을 예상을 했고 핵지주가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종목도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자, 양지사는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 종목도 무리 없이 이십 퍼센트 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겠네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신라섬유도 양지사와 같은 관점으로 추천을 드렸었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신라섬유도 오늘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긴 했지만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줬었네요. 자, 여러분 어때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주고 나머지 한 종목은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면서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백만 원씩만 매수하셨다라고 하더라도 하루 만에 무려 팔십만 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이 매일같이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주도 정말 큰 수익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채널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꼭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열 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오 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뭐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이 종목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기준을 이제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계속해서 지지가 나왔던, 돌파 시도를 했지만 실패했었던 중요한 가격대가 천구백육십 원 라인대 위치를 있습니다. 지금 구간은 직전 고점 돌파 시도를 했다가 실패하고 이 박스권 하단부까지 지지 테스트를 하는 과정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천구백육십 원 라인대까지 열어두고 추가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일 차 목표가는 일단 이 삼천 원 라인대까지 보시면 되겠죠. 이 한화갤러리아는 직전 고점이 돌파가 되면 본격적으로 이제 신고가 랠리를 이어나가는 상황인데, 신고가의 종목들은 위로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가의 앞자리가 바뀌는 구간, 그러니까 이천 원대 종목이 삼천 원으로 넘어가는 round figure 구간에서 매도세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삼천 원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이 주가 상승 과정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나오거나 돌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